38년 된 병자가 나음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고, 지난 주간의 마지막 부분에 이날은 안식일이니 라는 말씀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이런 38년 된 병자가 나은 것이 또 38년 된 병자가 그동안 어떻게 살았고 또 그가 어떻게 회복이 돼서 이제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만사를 매사를 하나님께 돌려야 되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감사와 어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분위기는 나타나지 않고 이제 이것을 시비 삼아서 안식일에 과연 누가 이런 일을 하느냐, 안식일에 병자를 낫게 한 것도 문제고 또 안식일에 병이 나아서 또 자리를 들고 갔다, 뭔가 노동을 하는 그런 모습이 이게 또 온전치 못하다. 그러니 이제 예수님께서 바로 그들을 향하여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오늘 마지막 절에 보면 두 가지를 문제로 삼습니다. 안식일을 범하고 또 자기 자신을 하나님을 친아버지라고 하여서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여긴다. 이렇게 해서 아주 복음의 중심적인 그런 말씀을 오늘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안식일에 관한 아주 중요한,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적인 그런 교훈을 우리에게 알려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은 안식일 논쟁에 대한 그런 말씀을 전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미시나라고 하는 그런 자신들의 전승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탈무드나 이런 부분도 이런 유대인의 전승 중에 하나인데요. 그 중에 안식일에 범해서는 안 될 39가지 그런 금계가 있습니다. 금해서는 안 될, 해서는 안 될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 마지막 부분이 바로 이동을 해서는 안 된다. 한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옮기지 말라. 그래서 어느 정도의 거리는 옮길 수 있고 또 어느 정도의 무게는 들 수 있고 어떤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러니 오늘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라는 말씀으로 이제 시비가 되는 것입니다. 과연 안식일 규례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단지 쉬는 것이 아니라 완성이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기독교 강요나 또 이런 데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안식일은 쉬는 것이 아니라 완성이다.
우리가 창조의 완성에 안식일이 있죠. 그럼 재창조의 완성에도 우리가 안식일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안식일은 첫째로 하나님과 함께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안식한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 인생과 더불어 안식한다. 안식일의 사실 주체는 하나님이자 우리 인생입니다. 우리는 안식일을 섬기는 것이고 하나님은 안식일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는데, 이렇게 우리가 안식일의 규례를 이야기할 수 있고, 또한 달리 표현하면 안식일의 주체는 바로 안식일의 주인은 우리 주님이신데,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다. 그럼 안식일의 가장 중요한 그런 본질은 뭐냐? 바로 하나님과 함께 우리 인생이 쉬는 날이다. 물론 안식일의 주인은 우리 하나님이시지만은 그 수혜자 혹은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은 바로 주체가 사람이다. 그렇게 봤을 때 우리가 먼저 생각할 것은 안식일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람을 위해서 있는 날이다. 이것을 우리가 한번 먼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계명도 율법도 어떤 피조물도 사람 자체보다 위에 있지 않다. 안식일의 규례조차도 사람 너머에 있지 않다. 예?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은 아니다. 과연 인생의 어떤 고유한 생명, 사람에게 모든 것보다 생명이 귀하다고 했잖아요. 그 사람의 생명보다 더 귀한 규례가 있느냐? 왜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짓고 마지막에 인생을 주셨잖아요. 그리고 안식하셨잖아요. 그러면 이 땅에 하나님이 피조물을 지으시고 사람을 지으시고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어떤 규례와 법도와 사회와 국가조차도 사람의 생명을 앞서가지 못한다. 이것이 바로 안식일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겁니다. 국가 간에 전쟁한다고 그 애국심을 조장해서 수천 수억을 죽이고 그런 것도 합당치 않은 거죠. 결국은 안식일은 생명을 존중하고 하나님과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 인생을 주인으로 여기는 그것이 바로 안식일이다. 둘째, 안식일은 바로 하나님의 일을 쉬는 날인데, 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관점에서 우리 인생의 수고와 인생의 애씀을 그치는 것이다. 하나님의 일을 이룬다는 측면에서 우리가 쉬는 것이다 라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막지는 않는다. 어떻게 보면 안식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는 쉬는 거지만 하나님은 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6일간 일하시고 7일날 쉬셨는데 우리는 7일날 쉬신 것을 하나님이 손을 놓았다거나 하나님이 쉬고 계신 하나님, 소위 놀고 계신 하나님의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쉼으로 감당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역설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쉬시는 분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안식일은 우리 편에서는 쉬는 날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계속 일하시는 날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그치지는 않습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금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이제 오늘 우리 주님께서 17절, 18절에 말씀하신 핵심입니다. 제가 안식일에 중요한 본질이 있다고 했는데 그게 오늘 여기에서 이제 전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것은 시비를 삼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일하시는 것은 안식일이라도 금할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안식일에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근데 여기에 보면 18절에 이들이 안식일을 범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시는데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 되신다면 예수님은 안식일을 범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두 가지 죄지만은 사실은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은 안식일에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안식일에 생명을 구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안식일에 병자를 낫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주님이 하나님이시라면 안식일을 범한 것도 아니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온전하다면 이들이 문제 삼는 두 가지는 사실 한 가지 문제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부인하니까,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됨이라는 것을 부인하니까 예수님이 하는 일조차도 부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두 가지 부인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인격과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전체적인 부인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온전한 거예요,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안식일에 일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안식일에 인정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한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자연히 오늘 본문에서 무엇이 중요하냐? Who is Jesus? 누가 예수냐? 누가 who healed?
Who cured? 누가 너를 낫게 했느냐? 누가 너를 고쳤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질문이 보면 내 자리를 들고 가라 하는 그 사람이 누구냐? 내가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는데 다음에 만나서 예수라고 알고 그가 나를 낫게 했다. 여기 안식일 규례의 핵심이 있습니다. 누가 안식일을 일을 하시느냐? 혹은 누구를 위하여 안식일에 일을 하느냐? 그래서 오늘 누가 병자를 낫게 했느냐? 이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누가 병자를 낫게 했느냐? 누가 안식일에 일하시느냐? 혹은 우리가 누구 안에서 일하느냐? 안식일에. 이것은 같이 통하는 말씀입니다. 병자는 누가 자기를 낫게 했는지도 모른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지난 주간에도 우리가 봤지만은 이 병자의 신앙은 그렇게 온전한 신앙이라고 우리가 여겨지기가 어렵습니다. 예수님이 많은 경우에 믿음을 보고 낫게 하셨다라는 부분도 있지만 이 38년 된 병자는 그렇지 못합니다. 예수가 나를 낫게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보지 못하고 여전히 물에 들어가야 베데스다 못에 들어가면 낫겠는데 주여 나를 거기에 넣어주시옵소서라는 그런 간구를 하고 있고요. 그때 예수께서 자리를 들고 일어나 가라 하니까 그때 자리를 들고 일어갔다는 그 믿음은 우리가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믿음조차도 38년 된 병자의 공로는 아니다. 이래서 우리가 믿음의 또 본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여기에 보면 여전히 이 38년 된 병자는 누가 그를 낫게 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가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갑니다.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39번째 그 금령을 39번째입니다. 39번째 금령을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을 옮기고 이런 것은 인정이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빈자리를 이렇게 들고 가는 것은 이것은 철저히 노동이기 때문에 이제 금한다는 것이죠. 왜 38년 된 병자가 이 자리를 들고 갔을까? 우리가 물동이를 버리고 달려간 그 사마리아 여인을 우리가 생각하죠. 사마리아 여인은 물동이를 버리고 달려갔는데 이 38년 된 병자는 여전히 자리를 들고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걸 뭐 너무 우리가 심하게 유추하는지는 몰라도 거지가 부자가 돼서 깡통을 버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 나왔으면 자리는 들고 뭐 그 자리를 들고 뭐 하겠어요? 그 자리가 뭐 그렇게 좋은 자리겠어요? 어디 뭐 재생하거나 뭐 어디 깔고 상업을 하거나 하는 자리겠어요? 병자가 누워있는 자리가 오죽하겠어요? 온갖 오물과 더러운 냄새와 그런 자리 아니겠어요? 우리가 생각한데 그 자리를 왜 들고 갑니까? 여전히 믿음이 부족하다. 내가 또 언제 병이 들고 내가 언제 또 누울고. 물론 이해는 됩니다. 우리가 인지상정으로 38년 된 병자가 하루아침에 나았으니 어찌 자기 주변이 그렇게 바뀌겠어요. 습관대로 여전히 언제 내가 이 자리에 다시 누울고 하면서 들고 다녔겠죠. 그런 믿음이 없음을 우리가 볼 수도 있어요. 그는 예수가 자기를 낫게 했다는 것을 여전히 믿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수께서 그를 성전에서 만나서 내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도록 죄를 범하지 말라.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병자를 고친 것을 죄사함과 연결시켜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병이 나았으니 더 이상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죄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병이 이미 나았습니다. 완료형을 썼습니다. 병이 나았으니 더 이상 죄를 짓지 말라. 이 말씀을 우리가 그대로 어떻게 우리의 구원에 다 적용하기는 어렵지만 우리도 이와 같이 고질적인 병이 나았고 또 하나님께서 아들을 통하여 치유해 주셨으면 이제는 그것이 뭐냐? 왜 하나님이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왜 38년 된 병자를 이렇게 불러서 낫게 하시느냐? 이것은 바로 다름 아니라 그가 이제 거룩한 삶을 살으라고 더 이상 죄를 범하지 말라. 물론 구원의 교리에 따라서 우리가 한번 하나님께 구원을 받은 사람은 다시 주님께서 그를 돌이키시는 적이 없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중요한 거죠. 우리를 구원하신 뜻이 뭐냐? 우리를 구원하신 사실과 우리를 구원하신 뜻은 우리가 잘 분별을 해야 되죠. 우리를 구원하신 사실은 영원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셨지만 그가 우리를 구원하신 뜻은 뭐예요? 날마다 우리가 거룩해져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이러한 일을 하셨고 그분이 바로 예수다라고 이 38년 된 병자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이제 예수께 대한 박해가 시작된 것이죠. 어떻게 보면 본격적으로 이 박해가 시작됩니다. 뭡니까? 안식일을 범했다는 것이죠. 안식일을 범했다. 주님은 이 땅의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는데 율법을 다 지켜 우리를 구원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려고 오셨는데 그 율법을 자기 마음대로 붙였다가 뗐다 하면서 율법을 본질적으로는 어기고 있는 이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율법을 어기고 있다. 우리도 하나님의 법대로 살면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법을 들어서 우리를 징계하거나 그리고 우리를 비판할 때도 있겠죠. 우리 주님은 지키시면서도 안 지키는 사람과 같이 박해를 당했다. 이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뭐예요? 다른 말씀 안 하시고 여기에 이제 본질이 있어요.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여기에 보면요, 우리 주님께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여기 바리새인들 서기관이라고 나오진 않지만 이 유대인들을 꼼짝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으로. 그래서 이들이 이렇게도 할 수 없고 저렇게도 할 수 없이 만들어요. 그것은 뭐냐? 바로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그 안식일의 본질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안식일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바로 그 일을 이루신다는 것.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신다는 것을 부인한다면 그것은 그들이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이고, 그들이 이제 안식일에 이 일을 하는 것을 하나님의 아들이 이 일을 하는 것을 부인한다면 그것은 곧 그들의 안식일 규례의 본질을 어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슨 말이냐 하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은 가장 자기 자신이 누구시고 바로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셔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직접적인 말씀입니다. 이게 요한복음에서 지금 보면 요한복음 4장에서 우리가 사마리아 여인과 그 다음에 요한복음 3장에서 니고데모와 지금 요한복음 5장에서 예수님은 점차적으로 자신에 대한 계시를 더욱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점점 점점 확실히 말씀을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가 요한복음에 보면 많은 경우에 예수님의 자신의 어떠하심을 감추시고 그렇게 하지만은 복음서에도 그렇게 많이 나오지만 우리가 깨어서 보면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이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한 곳이 어디 있느냐? 위에 계신 아버지만 하나님이지 예수님은 사람이다라고 많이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비판하는데 오늘 이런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누구신가를 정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존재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 경륜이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일하시는, 오늘 17절은 대표적으로 하나님과 함께 일하시는 그런 우리 주님의 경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을 삼위일체 하나님의 함께 일하심, 바로 동사라고 이렇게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 말은 영원히 함께 일하시는 하나님, 영원히 성부와 성자는 함께 일하신다. 지금 일하시는 그 성자가 영원 전부터 일하시는 그분이시다. 다시 17절로 안식일에 대한 규례가 우리 주님에 의해서 다 해소됐어요. 안식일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은 온전하다. 안식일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은 온전하다. 안식일날 하나님 안에서 일하는 것도 온전하다. 우리가 안식일날 하나님 안에서 일하는 것은 온전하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은 온전하다. 하나님이 친히 일하시는 것은 온전하다. 곧 안식일날 주님의 이름으로 일하는 것은 온전하다. 주님의 이름으로 일하는 것은 온전하다. 다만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죠. 역시 내 일이 아니라. 그래서 예배드리고 영혼을 구원하고 구령사업을 하고 내 자신을 새롭게 가다듬고 하는 이런 일은 안식일이 바로 그것을 금하는 것은 아니다. 처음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안식일은 그저 노는 것이 아니요 쉬는 것이 아니요, 칼빈의 말과 같이 안식일은 완성이다. 총체적인 영생의 구현이다. 뭔가 부정적으로 소극적으로 하지 못하게 막는 것이 아니라 총체적으로 영생의 자녀가 즐기고 쉬고 누리고 그리고 그것을 발현하는 그것이 바로 안식일이다. 안식일은 깎는 날이 아니요, 안식일은 붙이는 날이다.
안식일은 초라하게 말라가는 그런 파리한 소와같이 되는 그런 날이 아니라 안식일은 살찌는 날이다. 안식일은 그런 날이 바로 안식일이다. 하나님의 계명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안식일이 아니라 안식일은 말씀으로 살리고 생명 역사를 이루는 날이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핵심이라고 우리가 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안식일을 범한다는 죄와 함께 그가 하나님과 그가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동등으로 삼으심이라. 여기에도 묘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죠. 사실은 이걸 거꾸로 보면 뭐예요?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는 지금. 사실은 이들은 두 가지를 이야기했잖아. 저 사람은 지금 예수는 안식일을 범한다. 두 번째, 하나님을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여긴다. 막 비난하는 손가락질을 하잖아요. 이들은 이게 두 개인 줄 알고 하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빌라도가 물었을 때 σὺ εἰπάς, 네가 말하였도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네가 말하였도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안식일에 이 일을 한 것은 오히려 영화가 되는 거죠. 사실은 자기 꾀에 지금 넘어가는 거죠. 사실은 보면 자기 꾀에 넘어가는 거예요. 뭐 주의 종이 이 일을 하냐 저 일을 하냐 저 일을 하냐 비난을 막 10가지 20가지 하는데 하나님의 권위가 있으면 전부 다 해소되는 거예요. 손가락질이 많지만은 다 해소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 이들은 자기가 무엇을 하는지도 모르고 바로 예수님을 비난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들은 결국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본질에 대해서 자기들은 뭘 하는지는 모르지만 우리의 계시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결론은 바로 그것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날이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날이다. 진정 안식의 쉼은 하나님의 쉼이고 하나님의 쉼은 하나님 아래서의 일이다. 그래서 안식일은 우리가 쉬는 날이지만 하나님이 일하시는 날. 그래서 우리와 하나님이 함께 쉬는 날. 이렇게 우리가 정의를 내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인생은 여러 가지로 마치 몰아치듯이 주님을 향하여 비난하고 그가 참람하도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하고 죄를 낫게 또 하셨고 또 하나님 아버지 안식일을 범했다고 손가락질을 하지만 하나님 오히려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 이러한 일이 온전히 오히려 그분께 영광이 되는 그런 아버지여, 돌들을 들어서라도 그 역하는 자들을 들어서라도 이렇게 계시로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안식일은 진정하게 쉬는 날이요, 그 진정한 쉼은 바로 주인 되신 주님께서 모든 일을 이루시고 완성하는 그 부활의 아버지의 권능의 날인 줄 믿습니다. 안식일에 우리가 아버지여 더욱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행함으로 진정한 쉼이 있는 그런 아버지 은혜를 체험하게 도와주시고 정말 모든 것보다 어떤 율례와 규례와 법도도 사람을 살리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정말 일체의 유전이나 일체의 아버지 우리의 습관이나 일체의 아버지여 말씀에 대한 그릇된 판단을 다 버리게 하시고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진정한 안식의 의미를 깨닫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도 아버지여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받아들이고 우리 주님의 품과 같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